영어 외래어 안 쓰기 도전!
말해라 말해.
그래서 선글라스는 어디서 사기로 했어?
내일 백화점 가서 살려고요.
선글라스 브랜드는 어디 거로 구매하시나요?
오늘 괴물 안경 쓸 거예요. 눈이 시려울 수도 있으니깐요.
그랩 미리 설치하고 카드 등록해놓기.
아, 맞다 맞다. 잡다로 등록할 거예요. 오케이. 어? 어. <laughs> 마지막 기회라고요? 도전! 현지 가서 타고 싶다.
뭘?
나 얼음랑 하하하 먹고 싶다.
돼지바 줄까, 돼지바.
아, 아, 배맛 소년 아이고.
목동자.
좌석을 일찍 먼저 구매해서 앞자리를 앉을 수 있잖아. 그거랑 플러스 하고 지나가는 뱀을 봤어 오늘.